걘 악마예요. 천사의 탈을 쓴 악마.
지 주변 사람들 이용해서 나를 정신 나간 만들었다니까.
똑똑하고 착하고 예쁜 완벽 그 자체, 우아하고 선한 이미지의 배우 백아진. 백아진은 반사회적 인격인 소시오패스입니다. 소시오패스의 특징으로는 정서적 공감의 결핍, 타인의 고통과 감정에 대한 반응이 낮다는 것입니다. 또한 죄책감을 잘 가지지 못하죠. 드라마 속 백아진이 보여주는 감정의 미세한 무표정, 상대의 감정을 읽지만 느끼지 않는 태도, 이러한 특성과 맞닿아 있습니다. 즉, 백아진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는 하지만 그것으로 마음이 흔들리지는 않는 인물입니다. 이는 악마성이라기보다 정서적 상호작용의 결핍에 더 가깝습니다. 소시오패스 관련 연구에서는 종종 다음 특징도 강조됩니다. 표면적 매력, 타인의 반응을 계산해 이용하는 능력, 목적 달성을 위한 도구적 인간관계. 백아진은 이러한 특성이 돋보이도록 의도된 캐릭터처럼 보입니다. 그의 행동은 충동적이라기보다 정교하고 전략적입니다. 즉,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고 계산으로 움직이는 인물입니다. 이런 점에서 백아진은 악마라기보다 철저히 목적 지향적이고 냉정한 인간이라는 주제가 강조됩니다. 현대 범죄 심리학에서는 소시오패스적 성향을 선천적 악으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음 요소들의 복합적 결과로 봅니다. 환경적 요인, 학대, 결핍, 사회적 고립을 당하지 않았는가, 가족 시스템, 권력과 통제 욕구의 왜곡, 도덕적 감각의 발달, 실패. 백아진은 어릴 적 어머니의 학대로 보호받지 못했고 아버지마저 가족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 라는 가치관이 어릴 적부터 성립되었을 겁니다. 소시오패스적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사회적으로 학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백아진의 과정과 방식은 생존에 맞춘 전략입니다. 드라마에서도 백아진을 그냥 악마로 그리지 않고 왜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취급하게 되었는가를 암시하는 배경 요소들을 섬세하게 배치하고 있습니다. 즉, 백아진은 태어나면서부터 악마가 아니라 환경과 내면의 상처, 인간관계의 단절 등이 만들어낸 감정 없는 전략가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드라마는 종종 악마라는 개념을 캐릭터의 본질이 아닌 서사적 장치로 활용합니다. 드라마 속 백아진은 주인공과 시청자가 도덕과 인간성을 재확인하게 만드는 대립축이자 감정의 결핍을 통해 정과 연대를 더욱 부각시키는 대조적 상징이며 인간 내면의 차가운 영역을 의인화한 상징적 존재입니다. 즉, 악마라는 단어는 그의 도덕적 공백을 극대화하기 위한 메타포, 은유적 표현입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악마라는 본질적 개념보다는 소시오패스적 특성을 가진 캐릭터로 설계된 인물에 가깝습니다. 서사적으로는 선과 악의 경계를 흐리고 인간의 감정 없는 측면을 드러내며 다른 인물들의 인간성을 대비시키는 악마적 상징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아진을 한 문장으로 정의한다면 악마라기보다 감정이 제거된 인간의 가능성을 극단적으로 드러내는 서사적 실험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아진을 보며 악랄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한 이도저도 아닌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 답답함과 찝찝함 에서부터 출발한 주제입니다. 백아진이라는 이 인물의 합리성을 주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도덕과 인간성의 재확인이라는 시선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라마의 인물 또는 장면을 분석하여 읽어드리는 장면 읽는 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